아, 미쳤다, 미쳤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laughs> 와우! 제주도 영상 올린 기점으로 해서 지금 한 1년 됐는데 지금 1년 만에 방문하는 겁니다. 여러 빈티지 샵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제일 마음에 들고 꼭 한 군데를 가야 된다 하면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곳, 여기 그로울이라는 빈티지 샵이고요. 사장님 두 분이서 그 웨스턴 쪽이랑 그리고 일본 가가지고 직접 바잉을 해오셔가지고 제품들을 꾸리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고, 와, 근데 너무 덥다. 예, 안녕하십니까.
Don't know where I'm gonna go, sweet child. I'm running wild. I'm running wild.
와!
Always been a runner, never been one for settling
끝났네. 이 노래랑 또
오늘
down. Spent my life in the backwoods looking for ways out of a one-horse town.
너무 귀엽다.
와,
우와! 미쳤다.
우와, 이렇게 컨트리 컨트리 적혀있는데?
캐피탈인가? 생긴 건 완전 그건 캐피탈이네. 아, 미쳤다. 죽인다. 사장님, 얘 입어봐도 돼요?
아, 그럼요. 냄새를 맡으시고.
<laughs> 원래 샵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맨 위에다 걸어놓거든요. 이번에 구해오신 건가요?
소장이래요. 안감 봐, 안감.
야, 미쳤다. 이게 예술이지.
야, 한 땀 한 땀 했을 거 아니야.
그니까 aging의 격이 달라. 네, 너무 좋아.
내 건데.
사이즈도 좋다. 제 이번 여행 중에 가장 신나 보이시는데 지금.
<laughs>
갈 것 같아?
너무 좋은데 이거?
더 해지기 전에 얼른 벗으세요.
아, 네. 아, 씨, 제주도는 작품이다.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캐피탈 아니야 얘도? 맞네, 캐피탈이네.
제주도에서 처음으로 지갑 챙겨 나왔잖아요.
와, 진짜 예쁘다. 미쳤다.
예쁘다.
와, 죽인다.
얼마야? <laughs> 어?
19만원.
괜찮은데?
아, 이거 진짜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예쁘다. 오자마자 마음에 들었어.
여기가 수영복이 생겼어.
그러네. 어? 데이지 데이즈.
브랜드에서 같이 하나 보다.
이거 요즘에 굉장히 많이 보이던데?
그래?
남자 건가? 헉, 야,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는? 아니, 이런 거 좋은데?
카프리썬?
응.
나는 요거 베스트 요거.
이 취향 차이가 역시.
이거, 야, 이것도 컬러 이쁘다.
아, 아, 난 아니야.
이거 컬러 이쁘다. 난 베스트는 이거. 이게 옛날에 그 빈티지 타이포그래피들이 이런 컬러들 많이 썼었거든. 이쁘다. 패턴 너무 좋은데? 이세미야케 린넨 셋업이네. 와, 강렬하다. 이거 남자 거네. 이런 거는 진짜 흔치 않아가지고 바로 이러고 이제 몽마르트 가면은 끝나는 겁니다. 끝나. 그냥 끝나. 야, 오늘 대한민국 지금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아주 좋아 지금.
아씨. 아, 그래? 아, 탐나네 이거.
사실 건가요?
고민 좀 해볼게요. 요즘 돈을 많이 써서.
아, 얘도 죽인다. 얘 가격이 어떻게 돼요? 아, 소장용 입어봐도 돼요?
이야, 야, 영광이다, 야.
그니까 아무나 안 입히는 건데 소장용인데.
그러니까 소장용인데.
와우, 너무 좋은데? 100 사이즈나 105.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일단 얘는 판매용이 아니시기 때문에.
저 모델 분과 좀 비슷하기도 하고 뭔가 느낌이.
아, 머리 길이가?
맞아, 밑에서.
아, <laughs> 머리 따야 돼. 너무 소프트해가지고 이게 하드하지가 않아. 겨울에 이것만 있어도 그냥 밖에서 자도 돼. 또 우리 죽을 때까지 폴로는 영원할 거야 아마. 주머니 가죽으로 돼 있어. aging 돼가지고. 미쳤다. 이거 구한 게 대박이다 진짜. 아, 근데 링거티랑 이쁜 게 너무 많다. 어떡하냐. 60년대 90년대 빈티지 링거티들이 있는데 요거 이쁘다.
이거 엄청 슬림할 것 같은데? 몸.
그냥 브래드 피트 되는 거지 이거. 근데 이런 니트 제품들은 오래된 거여서 그냥 입으면 안 되고 허락 받고 입어야 돼. 입어도 됩니까?
안 됩니다.
그게
<laughs> 아, 이거 여자 거예요?
아니, 여자 거는 아닌데 생각보다 타이트하면
하긴 그럴 것 같아. Reject.
피팅은 가능합니다.
막 입었다 터트리면은 그대로 지갑으로 이제 돌려드리면 돼.
아니, 그대로 들고 가면 되지, 이거.
아, 그치 그치.
들고 가면 돼, 집에.
아, 컬러 이쁜 게 많네. 현행에서 만들기 힘든 그런 컬러들. 이거 귀엽네. 또 이것도 귀엽다. 19만 원. 아, 좋네. 아, 어때요?
와, 이거 엄청 많다. 오.
Good?
어.
우리 또 밀리터리 빼놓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 파모, 뼈다귀, 이런 거.
오, 가격 좋다. 58,000원.
오.
나쁘지 않아. 근데 나는 요거 소피아.
소피아?
어때?
어? 좀 귀엽다. 기차다.
이런 거는 확실히 그냥 완전 구두나 이런 거보다 <laughs> 야, 우리 이번 여행 중에 오늘 제일 신난 것 같은데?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아니에요?
제일 신났는데요? 왜 이렇게 신났지?
아, 재밌잖아. 옷 보는 게 제일 재밌지 솔직히. 이쁜 게 너무 많다.
이 안에도 뭐 있어.
난 이거 trucker cap. 야, 요거 귀엽네. 어때요?
오.
왜 말이 없어?
이장님 같기도 하고 이게.
아씨.
나는 이것보다 조끼.
아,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치마요 베스트 이런 애들 딱 안에다가 입으면 진짜 이쁘다고.
어. 예쁠 것 같아.
아, 이쪽 부츠랑 라인업이 엄청나졌네 지금.
봐. 지난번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 살고 싶다. 야, 이거 가방 너무 귀엽지 않니? 가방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그치? 아까 그 네이비 컬러도 이뻤는데 여기까지?
어, 귀엽다. 잘 어울리네.
거의 볼드해서 좋네. 이야, 아, 근데 가방이 미쳤다. 이거 너무 예쁘다. 아, 그때 뵙고 싶었는데
아, 예.
피드에서 종종 뵀습니다.
아, 아, 예. 저도 뵀습니다.
<laughs>
<laughs>
야, 근데 이런 애들 너무 이쁠 것 같아. 오, 이거 컬러 이쁘다. 스웨터로 만든 이제 track top인데 가격대가 19만원. 이런 거 딱 하나 입고 스트레이트 핏이나 아니면은 벌룬 핏이랑 같이 매칭하면은 가을에 이쁠 것 같은데.
음. 요즘 이런 옷들이 잘 안 나오잖아.
그치?
이런 소재로 만드는 트랙탑 이런 것들.
그치?
왜 잘 어울리지?
그 품행제로.
그러니까 내가 살짝 그게 떠오르긴 했는데 유승범 또 하면 또 그 소비될까봐.
근데 80년대 이런 배경으로 나오는 미국 영화에 이런 캐릭터들 한 명씩 있잖아.
음, 음.
여기에 나팔바지에다가.
그치, 그치, 그치.
이쁘네. Made in Italy 이런 거 써 있으면은 약간 조금 흥분 상태 올라간단 말이야 이제. 너무 좋아.
왜 잘 어울려?
너무 좋아. 와, 이쁘다. 너무 이뻐.
이야,
와, 죽인다 죽여.
참 소화력이 좋아. 소화를 잘하네.
이런 보터햇들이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요즘 생각보다 이거 쓰는 사람 많더라고.
그치? 그리고 얘네들은 너무 이렇게 딱 쓰면은 좀 웃겨 보인단 말이야. 근데 살짝 눌러가지고 이렇게 가려주면 느낌이 훨씬 다르죠.
그치. 잘 눌렀어, 음, 음,
그리고 8R은 자신감이다. 쪽팔려 하면 안 돼요.
그치.
아, 이쁘다.
원래 내가 이렇게 썼다. 이런 느낌으로 처음 쓰더라고.
그치? 너 오늘도 잘 어울릴 거야, 너.
응?
한번 써볼래요?
아니.
봐봐, 되게 정갈한 신사 같잖아.
그래요?
잘 어울리는데?
생각해요?
잘 어울리는데?
나 오늘 셔츠를 입었으니까 또.
그래, 여기다가 로퍼만 신으면은 이쁘네.
어.
이뻐, 이뻐.
저희 남편
<gasps> 진짜요? 제가 써봐도 돼요?
우와, <laughs> 지수 이거 엄청 좋아하는 너.
이거 쓰고 순대국밥 먹으러 가요.
<laughs> 진짜요?
네.
와,
야.
이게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특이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잘 어울리시게.
제가 그러면 스텟슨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laughs> 60년대. 와, <laughs> 오늘 딱이다.
와우. 아, 예.
<laughs>
<laughs> 예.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딱 스타일이야.
<laughs>
취향 저격 당했어 지금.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좋아요.
큰일 났네.
그 예전에 그 누구지? 퍼렐이 약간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거 썼었잖아요.
그치, 어.
카멜 컬러. 아, 너무 좋다. 전 아까 저 캐피탈 bucket hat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뀌었어요, 마음이. 너무 기분 좋아 지금.
근데 어떻게 소장용이야?
아, 그치 그치. 소장용인데 쓸 수 있게끔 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 거지. 아, 얘네 공홈에는 이런 모자가 없더라고요.
저희 애리조나에서 들고 오는 거 진짜 힘들었어요.
아, 그래요?
진짜 몇 개씩 찾아서.
아, <laughs>
아, 아, 신났네.
이 노래랑 또.
<laughs> 재롱을 아주
아, 좋다.
눈을 못 떼고 있네요, 그냥 아주.
그니까, 아니, 이런 거는 솔직히 어디서 구하기가 힘드니까.
못 구하지. 영업한. <laughs>
어, 아, <laughs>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지수. 아이고.
와,
이야.
어떡해.
애리조나에서 가져온
이거. 야, 지수 오늘 잠 못 자겠다, 너.
오, 나 오늘 제주도 여행 중에 오늘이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아.
이야.
아, 미쳤다, 미쳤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laughs> 너무 좋아. 야, 진짜 이쁘다. 미쳤다.
야.
하필 오늘 또 이렇게 데님 셋업 입어가지고. 아, 미쳤다.
그러니까.
이게 코디 완성된
그러니까 부츠랑
그니까요. 와, 하필 오늘 아식스를 신고 와가지고. 와, 너무 이쁘다. <laughs> 너무 이쁘다.
야, 이게 진짜 좋아하는 거구나.
근데 아, 미치지 않았어? 진짜 너무 이쁘지 않냐?
예, 잘 어울려.
그치? 여러분, 딴 데 가지 말고 그냥 여기 한 군데 오면 끝나요. <laughs> 오! 아, 치사량이야, 치사량.
아, 이제 벗으셔야 돼요.
아, 그치, 그치.
시간이 이제.
이제 현실로 돌아갈.
현실 돌아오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이런 또 즐거운 기회를 선사해 주셔가지고.
와,
얘도 애리조나에서 가져왔는데 디자이너 제품을 두 개를 가져왔어요.
<gasps>
근데 하나는 판매되고 하나는 제 소장.
네. 아,
<laughs>
판매한다고 하면 가격대가
100만 원, 100만 원대.
100만 원, 100만 원.
오, 생각보다 합리적인데요?
네.
100만 원대면은?
어디서 구해 이런 걸?
제가 이걸 바잉한 계기가 있는데 호텔에서 만난 할아버지가 계신데
네.
네.
그 할아버지가 그 인디안 주얼리를 하고 계셨어요.
네.
이 할아버지인데
우와.
우와.
이렇게 챔피언 스웨트셔츠에다가
우와.
이렇게 주얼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우와.
근데 이게 너무 멋있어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비슷한 거를 본다는 게
우와.
있는데 무게 한번 들어보세요.
무게가
와, 장난 아니다.
무거워요?
이거는 호신용으로 써도 될 정도의 그 정도 무게감이야.
어. <laughs> 아, 그래요?
와, 좋다.
와.
좋다. 야,
이야.
야, 이게 지금 얘네 터키석 사이즈 알들 봐봐. 이거 그냥 나오는 알들이 아니야, 이거.
와. 지금 멀리서 카메라 보고 있는데도 확 띄어요, 눈에.
이런 거 딱 사잖아? 그럼 나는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닐 것 같아. <laughs> 봐달라고.
그리고 이거는 폴로 나이오미 이 콜라보
네.
미쳤다.
화보인데, 거기서 이제 그때 협찬했던 주얼리 디자이너 제품을 저희가 가져왔어요.
네. 우와.
와,
오.
이거 장난 아닌데요, 얘.
아니요.
이걸 어떻게 찾으셔가지고.
우연치 않게
진짜 운 좋게.
우와, 미쳤다.
애리조나 가서,
근데 제 친구의 이제 삼촌, 친구의 친구의 삼촌이더라고요, 디자이너.
예, 알고 보니까,
아.
이게 진짜 그러면 화보 촬영 때 썼던.
네.
예,
이거를.
와, 미쳤다.
저희가 이거를 달라 그래서 이거를 갖고 온 거예요.
네. 이거랑 지금 얘랑.
예,
얘랑
음.
와.
와, 미쳤다. 이거는 진짜 돈을 줘도 안 팔 수가 없지, 이거는.
<laughs> 할 수가 없지, 이거는. 와.
그러니까 만져볼 수 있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영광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야.
감사합니다.
무리를 해서 가져왔어요.
와, 아니 근데 진짜 무리해서 가지고 올 만한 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진짜 가져올 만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셋업을 좋아하는데, 셋업은 바지만 입을 수도 있고 행사 있을 때는 셋업도 입어주면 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멋있잖아요.
그쵸.
예.
역시 패셔니스타.
특히 빈티지 셋업 같은 거는 요즘에 구하기가 힘들어서, 예.
아.
저도 많이 소장하고 있는 게 있는데, 하나 보여드릴까?
예.
아, 네네네네.
오, 진짜? 잠깐만. 지금 여기
야, 오늘, 야, 진짜.
아니, 여기 보물창고야.
리바이스 셋업인데,
<gasps> 와.
와. 와.
네, 얘는 70년대 리바이스 셋업.
와, 미쳤다.
와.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네, 이게 옛날에는 그래도 좀 빈티지 시장에서 많이
죽인다.
네.
보였었어요, 셋업들이. 한 10년 전만 해도.
네.
네, 근데 지금은 조금 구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아니, 자켓에
와, 죽인다.
그리고 얘도 70년대 셋업인데 제 거예요.
<gasps> 여자 거예요, 이거는? 남자 거예요, 이거?
네, 제 건데 얘도 재밌어요.
우와.
지난번에 도쿄에서 제가 구한 건데, 제가 셋업을 좋아해서
네. 네.
미쳤다. 너무 예쁘다.
얘도 이런 부츠컷으로 나온 거고,
<gasps>
구나.
네, 나온 거고,
죽인다. 이건 안 입어봐도 이쁘다.
네, 이렇게 셋업.
야.
와.
미쳤다.
그래서 저는 셋업을 좀 좋아해서 모으고 있어요. 아까 셋업 얘기 나와가지고.
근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한번 입어보셔도 돼요.
얘네들이.
불편하실라나?
제가 담궈도 됩니까?
네, 네. 한번 보세요.
제가 한번 그럼 제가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실례가 될까봐 저희는.
어차피 제 소장용이라.
아싸.
네. 거기에다가 또 이것도 들어가야겠네.
그러면 저 친구 난리 나겠다.
<laughs>
야, 너무 좋다. 와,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laughs> 너무 좋은데?
어떡하냐.
야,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제주도 이번 일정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지금. <laughs> 와, 죽인다. 진짜요? 와,
와.
이거네. 얘도 이쁘지만 tone on tone이어가지고 얘가 한 톤 올라가니까 포인트 되니까 아, 이쁘다. 죽인다. 와, 리바이스 이거 재킷 빨리 다시 재출시 하시는 걸로 셋업. 와, 아니 근데 원단이 굉장히 힘 있어가지고 이 재킷 도련이랑 이렇게 딱 돌아가는 게 너무 예뻐. 아, 전체적으로 이게 완전 너무 이쁘네. 디테일이 미쳤다.
결이 있는데.
내가 보기엔 우리 국내 남성복 시장은 각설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설프게 이제 옷 만드는 시대가 끝났어.
야, 핏이
같이 경쟁해야 돼가지고. 팬츠 핏 봐. 죽이잖아 진짜. 떨어지는 거 봐. 맞춤이야 오늘 거의.
떨어지는 게.
제가 누려도 되겠습니까 이거?
야, 오늘 뭐 생일이야?
아, 그러니까 나 오늘 생일인가 봐. 사장님 스펙테이터까지 해가지고 제가 이거 양말 컬러가 지금 터카이즈 컬러에서 굉장히 멋부린 사람. <laughs>
예뻐, 예뻐.
야, 근데 진짜 죽인다. 와, 신랑 입장은 이런 걸로 해야지. 야, 문화가 바뀌어야 돼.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들고 있어.
<laughs> 그래 주시면은 저야 감사하죠. 안에 있습니다. 네. 아마 지갑이랑 이런 애들 그냥 편하게 그냥 네. 지갑만 빼가라. <laughs> 죄송해요. 저희가 미리 말씀도 안 드리고 왔는데 이렇게 반겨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좋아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네.